You know, when this long night will fade away and we go back to our old ways, tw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When the sun is going to stretch its arms on the world, turn us again with his shrill call into perfect strangers in disguise. But until then, forget that.
지금 막 나왔는데 날씨가 좋아요. 잠깐 에르메스 매장에 가려고요. 신발 뭐 신상 나왔나 구경 갈까 하는데 일단 쭉 걸어가 볼까요? 지금은 하늘이 맑은데 일기예보에서 이따가 비가 내릴 수도 있다네요. 지금 에르메스에 왔어요. 지금 잠깐 에르메스에 왔어요. 일단 같이 쭉 둘러볼까요? 신상들도 꽤 보이네요. 예쁜 거 뭐 있는지 같이 구경해요. 어, 저 원피스 예뻐요. 이 레더 원피스도 예쁘네요. 지금 샌들도 보고 있는데 이것도 색 배합이 예쁘네요. 이 조합이 예쁘죠? 이거 저도 있는 샌들인데 이 색상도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굽 있는 디자인도 있어요. 웨지 샌들이에요. 굽이 꽤 높은데 그래도 착용감은 괜찮아요. 이 슈즈도 한번 신어봤어요. 그냥 딱 깔끔한 느낌이죠. 모자 여름에 괜찮을 것 같아요. 어, 이 쇼츠 귀엽다. 이거 구경하고 있다가 아까 에세이를 만났는데 제가 좋아할 것 같아 아이템이 들어왔다고 하네요. 이거 귀엽죠? 그럼 애플 주스랑 쿠키 먹으면서 기다려볼게요.
여기 원래 딸기 주스가 진짜 맛있어요. 애플 주스는 조금 더 깔끔한 맛? 쿠키 귀엽죠? 제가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 있었는데 bearn mini 지갑을 사려고 봤었잖아요. 그때 원하는 색상이 없어서 못 샀는데 근데 지금 딱 좋아하는 색상을 가져다 줬어요.
이건 나타 컬러고 이거는 로즈 사쿠라예요. 근데 이 둘 다 진짜 색깔이 예뻐서 고민이네요. 나타랑 로즈 사쿠라 색상인데 제가 다 좋아하는 컬러여가지고 엄청 고민돼요. 지갑으로서는 로즈 사쿠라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더 레어한 컬러래요. 이 bearn 지갑에서. 이 bearn 지갑이 미니미니 하니까 뭔가 딱 포인트 줄 수 있는 색깔인 것 같아요. 로즈 사쿠라가.
저는 그래서 고민 끝에 로즈 사쿠라로 구매하려고요.
Thank you. 자, 비 온다고 오늘 이렇게 포장해줬어요. 집에 가서 unboxing 해볼게요.
오늘 신발 사러 왔다가 예상치 못한 득템을 해버렸네요. 그럼 이제 카페에 갈까요?
오늘 어떤 아티스트가 초빙돼서 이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어요. 선을 엄청 신중하게 그리요. 와, 이거 보세요. 그림 너무 예쁘죠?
이 그림은 선들이 더 과감해요.
나가볼게요.
지금 이제 카페에 가려고 하는데 비가 내리니까 이 주변에 있는 카페에 가야겠어요.
여기 주변에 아늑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카페가 있어요. 여기 카페에 왔어요. 들어가 볼게요. 여기 제가 좋아하는 카페 중 하나예요. 여기 오면 저는 잠봉베르랑 이런 빵 먹어요.
쿠키랑 마카롱도 있어요.
저는 그러면 잠봉베르랑 팔미에르 먹으려고요. 여기 있는 하트파이. Yeah. Toasty, please. And one palmier for here. And one iced vanilla latte, please.
Thank you. 여기 햄앤치즈 바게트 샌드위치 나왔어요. 바게트 샌드위치랑 팔미에르랑 아이스 바닐라 라떼 시켰어요. 지금 이 잠봉베르가 엄청 따끈따끈해요. 한 입 가득 먹어볼게요. 이게 담백하면서 짭조름하고 치즈가 이렇게 살짝 녹아서 맛있고 식사 대용으로도 딱 좋아요. 저는 여기 오면 이렇게 항상 같은 메뉴를 시켜요. 라떼도 고소하면서 맛있는 편이에요. 이 하트파이도 먹어볼게요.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햄앤치즈 샌드위치 먹고 이거 먹기 딱이에요. 디저트로. 그 누구나 아는 맛 엄마 손파의 맛인데 버터의 풍미가 느껴져요. 그리고 약간의 쫀득쫀득함이 있어요. 나가볼게요. 잠깐 여기 가구 가게가 있어서 들어왔어요. 여기만의 스타일이 있고 색채가 있네요. 약간의 neutral 톤이에요. 서랍장 예쁘다. 손잡이가 특이하게 수직으로 되어 있어요. 고급스럽죠? Neutral 톤이면서 차분해요. 이 원형 거울 특이하면서 예쁘죠? 그리고 크기가 커서 존재감이 있어요. 여기 잠깐 들어왔어요. 여기 이런 카드도 많고 이 팬더 스티커 귀엽지 않아요? 이거 사야겠어요. 딴 거에 비해서 팬더가 귀엽게 표현됐고 입체적이에요. 요거 푸들도 귀엽다. 당연히 푸바오보단 안 귀엽지만 이거 사려고요. 요 책 한번 봐볼까요? 베이킹 책.
귀여워. 크루아상. 보들보들. 얘 레몬 파이가 더 귀여워요. 깨알 레몬.
여기 재밌는 카드들도 많아요. 지금 비가 계속 내려서 그랜드 센트럴을 통과해서 지나가려고요. 그랜드 센트럴역은 뉴욕 배경 영화에도 진짜 많이 나와요. 잠깐 영화 소환할게요.
Of course.
You waiting for a train? I'm just saying, if you are, you might as well give up now. Good luck. There's going to be an announcement that due to some
Your place, place, it doesn't matter.
나가볼게요.
No one has to know.
지금 메디슨 스퀘어 가든으로 걸어가고 있어요. 지금 카일리 미노그 공연 보러 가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조금만 걸어가면 돼요. 지금 도착했어요. Thank you. 지금 브이아이피 티켓이라 박스룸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Good, thank you.
저 음식 먼저 먹고 공연 보도록 할게요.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배고프네요. 이 스시가 맛있더라고요.
Y él viene de camino.
샐러드 맛있겠다. 지금 약간 돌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갖고 왔어요. 이제 먹어볼게요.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파인애플 주스가 있네요. 음, 맛있다. 상큼하고. 연어롤. 연어 스시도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Crude has jumped off a cliff, by the way. That's another issue. Like crude oil is like.
이거는 치킨버거예요. 안에 야채랑 같이 들어있어요. 프레첼 빵. 치킨에 양념이 돼 있어서 맛있어요. 약간 양념치킨 같기도 하고 간장 맛도 나고. 이제 곧 시작할 때가 돼서 들어가 볼게요.
How are we feeling tonight? So happy to be here. We are so excited. Okay, we're gonna have some fun tonight. Welcome to the Tension Tour. It's been a little while, I know. I know you're feeling me. I wanna get to know you all a little bit better. How can I prove I really love, love? The mistakes I made, you don't be a stranger. No reason there to fight. I know you're feeling me 'cause you like it.
잘하고 진짜 신나요.
You touch me. I know, I know the score. I take you back. I take you back again. Okay. Say you want what they say, tell me. The place is packed. Okay, this next song. If you have any energy in reserve, any in the, in dans la poche, anywhere. Should've stayed, should've gone. Keep loving on the beat, keep baby, you and me, where I wanna be, dancing on the street. twenty twenty-five Tension Tour, which is amazing. Um, so yeah, thanks for being here tonight, but thank you for being here. Whether you're new to a Kylie show, hands up if it's your first time. All right, you're so welcome. Hat. Well, then the rest of the eighties.
대단한 것 같아요. 지치지 않고 노래도 하고 성량이 엄청 대단해요.
It's the way I make you feel.
Remind me, how does this one go? M S G!
소리가 어떻게 다 쩌렁쩌렁한지 모르겠어요. 진짜 대단하다.
Beautiful. Oh, let me just let me just say thanks for your outfits tonight as well. You were turned out. I hear it and I know, but I'm, but I'm. What a night, what a night. All right, my final check-in. How's everyone feeling? Go crazy! I'm gonna do it over. Are you ready? Let's go! Let's go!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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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I'm going crazy. The music you play really blew my mind. We were meant to be as
상당히 과격한데도 지치지 않고 엄청 잘해요.
Could you please make these incredible dancers?
지금 공연 끝났는데 최고였어요. 여기 박스서가에서 바로 앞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이제 나가볼게요. 진짜 지치지 않는 열정을 배워야겠어요. 쿠키가 있네요. 마지막으로 디저트로 쿠키. 아, 진짜 멋있었어요. 공연 하나하나. 지치지 않고 노래도 엄청 잘하고 춤도 대단하고 고음이 너무 올라가서 돌고래인 줄 알았어요. 진짜. 주스 마시면서 파인애플 주스 또 줘가지고 받았어요. 지금 나왔는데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여기서도 보여요. 자전거에서 다 카일리 미노그 노래가 나와요. 센스 있죠? 저녁에 집순이 되는 사람도 나오게 하는 카일리 미노그.
Up high in the lit up sky with flares in the dusk, that a thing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race in the ocean waves. We feel them on our heels, yeah, but they will never get us. We're running fast as lightning. They want to turn back time. There is so much peace here. We're floating through the atmosphere. We're lighter than a feather, soaring into space. 'Cause I know that you see the world so small from here. We are midnight pilots, floating through the night clouds, setting sails up high in a lit up sky with flares in the dusk. Not a thing can hold us, just a sparkling race in the ocean waves. We're